총장님, 예, 질문 드리겠습니다.
아, 예.
아주 중요한 감사원의 감사 업무의 착수와 또 절차가 있죠. 이 질문지를 보내고 해당 피감기관에 질문지를 보내고 답변서가 와야 감사사항 처리안을 작성하고 본부장, 총장 결재 후에 주심위원에게 올리면 주심위원이 접수하는 것 아닙니까?
예, 맞습니다.
아주 기본적인 중요한 적법 절차의 감사 절차죠.
예.
이 북한 GP 감사에 대해서 좀 질문드리겠습니다. 국방부 직원 대상 강압 감사를 했다라는 아주 중요한 제보입니다. 밤샘 조사하면서 문답 계속시키고 진술 강요하고 압박하고, 국방부가 감사원에서 20여 페이지 분량의 질문서를 받고 4월 2일에 받습니다. 올해. 그리고 4월 9일까지 제출 요구를 받았다고 합니다. 일주일. 답변서 제출하기엔 촉박한 시간이죠.
예.
답변서를 그래서 국방부가 이 기한을 못 지키고 4월 18일 금요일에 제출하려고 하는데, 이 당시 장관에게 이제 보고도 해야 되고 또 국방부 합참에 뭐 여러 가지 자료들을 받아서 18일 제출하려고 했는데 18일 금요일 오전 8시 55분에 감사원 특별조사국으로부터 국방부에 전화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하루 전인 17일자로 제출을 변경해서 제출해달라고 한다는 거거든요. 이거 허위 공문서 작성 교사 아닙니까? 김숙동 관리관님 발언대로 나와주세요. 아니, 답변서를 받아야 본부장, 총장 결재해서 주심위원회에 올리면 주심위원이 접수하는 절차잖아요. 당연히. 그렇지 않습니까?
당연히 증거 서류가 첨부가 돼서 그 증거를 근거로 해서 보고서가 작성이 되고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붙어서 올라가야 됩니다.
그렇죠. 근데 그렇습니다. 그게 아주 일반적 절차인데 이 GP 감사 같은 경우는 주심위원부터 배정이 돼요. 17일 날 배정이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주심위원이 이 절차를 다 깡그리 무시하고 주심위원부터 배정하고 기획수사, 기획감사, 표적감사를 시작하기 때문에 그렇게 아마 17일로 기한을 허위공문서 작성을 교사한 게 압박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심사관리관님, 국방부에 연락한 지시하신 거 맞습니까?
네.
위증이면 아시죠?
제가 그 답변서가 늦기 때문에 답변서가 왜 이리 늦냐, 사유를 파악해봐라 라고
네, 독촉하실 수는 있죠. 근데 18일 날 제출되기도 전에 답변서를 제출하기도 전에 18일 날 국방부에 전화해서 17일로 제출 기한을 날짜를 바꿔달라고 했다는 결정적 제보입니다.
그 부분에 대해 저는 그런 사실은 없습니다.
없습니까?
저는 그런 사실 없고
그럼 해당 그 연락한 사람은 누굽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국방부에 연락한 사람 누굽니까?
그건 제가 알 수가 없습니다. 국장이 그것까지 챙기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 부분에 대해서 자체 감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결과가 뭐 사실대로 밝혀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본인은 지시 안 하셨다고 했습니다. 국방부에 연락한 자료가 있는데요.
제가요?
감사원에서?
제가요?
아니, 본인 말고 감사원에서.
그러니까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는 모른다고요.
알겠습니다.
제가 한 게 아니기 때문에.
들어가십시오. 백재명 감사위원님 계십니까 혹시?
아, 진짜.
이렇게 당당합니까?
방금 좀 나오세요.
김숙동 관리관,
제가 싸우는 게 제가
싸우러 오셨나고요?
아니 나오라고 해서 나왔고요.
<laughs>
아니 답변하라고 해서 했지 않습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절차를 잘못해서 사과드리겠습니다.
자, 증인.
네.
네. 자세를 좀 정중하게 하시기 바랍니다. 해당 감사위원님들은 맥락에 따라서는 때로는 톤이 높아질 수도 낮아질 수도 있습니다. 그건 좀 양해를 하시고 그것 또한 국민들 눈에는 다 평가의 대상이 됩니다. 또한 공직자로서 직무에 관한 지금 감사를 받는 중입니다. 그러면 보는 대상은 국민이십니다. 그러니까 국민에 대한 예의를 갖추셔야 됩니다. 그래서 고성어로 하시거나 하시면 안 되는 장소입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낮추시고, 네, 네,
다시 한번 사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그리고 목소리가 제가 원래 좀 크기 때문에 어쨌든 자제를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김숙동 관리관,
당당한 것과 예의를 갖추는 건 별개의 문제입니다. 소신에 대해서는 분명하게 말씀하실 수 있는 것이지만 싸우듯이 하러 말씀을 하시면 안 되는 거죠. 지금 들으시는 아직 진술하지 않은 관계자 여러분들께서도 이 점은 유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들어가십시오.
김숙동 관리관 가만히 계십시오. 제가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보통 감사 절차에 개시가 되면 이 총장 결재 없이 혹은 이 해당 답변서가 오기 전에 주심 감사위원이 지정이 됩니까?
총장 결재 없이 되는 경우는 없습니다.
그렇죠.
총장 결재가 나야
결재하고 답변서가 오기 전에 주심위원이 그러면 그러니까 총장 결재가 나거나 주심위원이 지정되는 것이 답변서가 오기 전에 가능하냐는 질문을 드리는 겁니다.
네. 답변서가 오기 전에 그거는 상황에 따라 조금 case by case가 될 수 있는 거 아니냐면, 왜냐하면 그쪽 사정에 의해서 답변은 이미 확정됐는데
주심위원 답변서 없이 주심위원 선정부터 바로 된다고요?
아니 그건 아니.
이 GP 감사는 17일에 바로 주심위원부터 선정이 됐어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지금 사실 자료 접근도 지금 상당히 제한돼 있고 해서 지금 자체 감사를 하고 있다고 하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아마 자체 감사 결과를 통해서 결과가 밝혀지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알겠습니다. 뭐 답변할 의사가 없어 보이네요. 들어가셔도 좋습니다.
네.
사무총장님, 이게 어떤 이런 일들이 가능한 일입니까?
예.
주심위원 선정부터 시작하고 나서 바로 이렇게 감사 답변서 오기 전에?
지금 그 답변서가 오기 전에 보고서 결재를 타는 것 자체가 잘못된 겁니다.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그 상대방한테 소명기를 줬는데 소명 의견이 오기 전에 보고서가 완성이 돼서 올라갔다는 얘기는, 그리고 그게 이제 과, 과장, 국장, 그 위에 차장, 총장까지 그 결재 단계가 있는데 그런 결재 단계를 올라가는 것 자체가 상식적이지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그런데 이 사건을 보면은 신기하게 이제 4월 24일 날 감사원이 수사 요청을 해요. 그런데 이 4월 24일에 또 이 감사 내부 문서가 언론을 통해서 단독 보도됩니다. 이런 게 감사 결과가 유출되는 게 가능한 일입니까?
그것도 유심히 보고 있습니다.
이 감사 과정이 아주 빠르게 독촉되고 감사위원회가 결국엔 5월 29일 감사위원회 부의됐다가 비공개 처리로 의결이 됩니다.
예.
저는 이 감사위원회 부의를 독촉하고 압박하고 빠르게 진행하려고 했던 사안 자체가 6월 3일에 있었던 대선 개입해서 어떻게 해서든 감사원의 감사 결과 내부 보고서를 바탕으로 대선에 개입하려고 했던 게 아니냐 하는 강한 의혹과 또 그와 관련된 제보를 받고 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와 관련돼서 감사원에서 제대로 감사를 하셔야 되겠죠?
지금 점검 중에 있습니다.